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리입니다. 여러분 보통 라운드 네크라인 어떻게 만드시나요? 대부분 어, 라운드 부분에 심지를 붙여서 그렇게 만들잖아요. 라운드로 재단을 하면서 이 부분이 둥글게 잘려서 원단이 늘어나기 마련인데요. 아무런 밑작업이 없이 그냥 재봉을 하다간 정말 많이 늘어나서 막 이렇게 주글주글 하게 되는데요. 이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러분께 보여드렸던 블라우스인데요. 겉에서는 바늘땀이 전혀 보이질 않고 안쪽에서 보면 네, 이렇게 직선 바늘땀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판매되는 그런 옷들을 볼 때마다 이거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궁금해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저런 정보를 알아보니까 여기에는 두 가지 굉장히 비밀스런 스티치가 숨어 있더라고요. 그 방법을 똑같이 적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더니 굉장히 깔끔하고 단정한 라운드 네크라인이 완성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하면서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일 번, 일 번은 스테이 스티치라고 해요. 스테이 스티치는 그야말로 그 자리에 그대로 머물게 해주는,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 라고 명령을 해주는 그런 스티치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보통 심지를 붙여서 늘어나는 걸 방지하듯이 이건 바늘땀으로 원단의 늘어남을 방지해 주는 거죠. 제가 여러 해외 유튜버들의 영상을 봤는데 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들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활용해보고 가장 효율적이었던 것 같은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아, 스테이 스티치는 완성선에서 약간 시접 쪽으로 들어간 위치에 바늘땀을 한번 이렇게 재봉을 해주는 걸 얘기하는데요. 만약에 방향과 상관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에 이쪽에서 저쪽으로 쭉 간다면 한쪽은 조금 더 늘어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저도 처음에 할 때는 이게 뭐 그렇게 차이가 나겠나, 솔직히 여기서 이렇게 쭉 가는 거랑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랑 무슨 차이가 나겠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해보니까 정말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쪽 어깨에서 아래쪽 쭉 내려오면서 바늘땀을 주고 가운데서 실을 끊고요. 다시 저쪽 어깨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오면서 중간에서 다시 실을 끊는 거예요. 이때는 되돌아박기는 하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넓은 곳에서 좁은 곳으로 라는 명제가 필요하더라고요. 이 더 자세한 깊이 있는 정보를 알고 싶은 분들은 제가 그 제가 보고 배운 그 유튜브 채널 링크를 아래에 달아 놓을게요. 거기 가서 확인해 보시면 조금 더 깊숙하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얇은 한 줄의 바늘땀이 과연 원단이 늘어나는 걸 막아줄 수 있을까요? 그건 해보면 확실히 느끼게 됩니다.
앞판과 뒷판 모두 네크라인 부분에 이런 식으로 스테이 스티치를 해놓고요. 이제부터는 평범하게 어깨를 잇고 안감도 마련합니다. 안감은 심지를 붙여놓았고 바깥쪽 선은 지그재그로 재봉을 해놓았어요. 겉길이 마주보게 겉감과 안감 두 장을 함께 둥그런 네크라인 모양으로 재봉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재봉을 했는데 보면 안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러니까 아까 스테이 스티치한 게 위쪽에 보이는 거고 지금 제가 재봉한 원래 완성선은 아래쪽에 보이는 건데 겉에서는 지금 아무런 선이 안 보이는 상태예요. 그죠? 음. 안단을 다는 과정은 일반 우리가 할 때랑 똑같잖아요. 근데 어디서 이제 또 특별한 스티치가 나오냐면 이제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뒤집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를 이렇게 안쪽으로 뒤집으면 이걸 재봉, 우리가 그 뭐죠? 다리미질을 하면 얘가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딱 달라붙어요. 그런데 입을 때마다 여러분들 그런 경험 있으실 텐데 이, 이런 옷을 입을 때마다 얘가 이렇게 뒤집혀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그런 경험 있잖아요. 그런 것도 방지하고 얘가 안쪽으로 탁 꺾이면서 힘을 주게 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제 언더 스티치라는 건데요. 이게 물론 다림질을 해야 되지만 이 상태에서 그냥 안감을 넣으면 잘 안 들어가죠. 그래서 이때 비밀스러운 스티치가 한 개 더 나옵니다. 두둥. 언더 스티치는 말 그대로 어딘가의 아래에 숨어 있어서 바느질이 겉에서는 보이지 않는 바늘땀을 말하는데요. 안감과 겉감을 쭉 펴서 분리를 시키고요. 중간에 같이 함께 재봉한 시접 부분은 안감 쪽을 향하도록 놓습니다. 그리고 그 시접분 위를 바느질 하는데요. 이때 시접을 약 오 밀리미터 정도로 잘라서 좀 깔끔하게 정리한 다음에 하면 더 좋아요. 저는 지금 일 센티미터 부분 그냥 두고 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안쪽에 이 시접이 이렇게 재봉이 됐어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접어보면 이 재봉을 한 것만으로도 얘가 안쪽으로 더 쉽게 잘 접히는 느낌이 있어요. 겉에서 보면 벌써 접혀서 들어가는 게 느껴져요.
다림질을 하지 않았어도 왠지 더 안으로 꺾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들죠. 우리가 아까 했던 그 스티치가 당겨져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서 다리미로 안쪽을 꾹꾹 다려서 눌러주면 그야말로 완벽한 네크라인이 완성되겠죠. 다림질을 하고 나면 이 부분이 상당히 그냥 자연스럽게 쓱 들어가는 느낌이 들거든요. 여기 옆선에 맞춰서, 그러니까 어깨선에 맞춰서 안단하고 시접, 어깨선에 시접하고 잡아서 여기 두 바늘만 재봉해서 박아줄게요.
그러면 표시 없이 깔끔하게.
이렇게 두 가지 비밀스러운 스티치 작업을 끝마치면 round neck이 겉에서 볼 때는 약간 퐁퐁한 느낌으로 살아나면서 안쪽에 있는 안감은 납작하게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옷을 입을 때 안감이 뒤집히는 일이 덜 하고요. 네크라인이 늘어나는 일은 절대 없는 거죠. 어때요, 여러분? 이렇게 보시니까 이 단정한 네크라인 당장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이제 봄이 오니까요. 블라우스나 원피스 만들 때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렇게 단정하고 깔끔한 네크라인 딱 만드시면 아마 저한테 고마워하실지도 모릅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